저를 위한 기도는 잘 안 들어주시는데 제가 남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들어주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딱 한 가지 있었다면 아, 사제가 될 수 있었던 거. 그것은 아, 제가 기도하고 또 그렇게 바랬던 바였고 그, 그 기도는 들어주신 것 같은데 그거 이후에는 제가 바라는 어떤 것들을 어, 정반대로, 바라는 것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사실은 거의 대부분이었고요. 가장 비근한 최근의 예로 어쩌다가 제가 지금 이런 옷을 입고 여기 앉아 있을까? 지은 죄가 많아서 어, 보속을 많이 해야 돼서 그런가 보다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기도가 부실하고 부족하고 그래도 하느님이 잘 들어주신다 하는 생각은 들어요. 그분께서 이렇게 보고 판단하셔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이지만 아, 그래도 그 이렇게 인간적으로 우리가 매달리는 그 기도를 음, 더 잘 뿌리치지 않으시고 더 잘 들어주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하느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사랑하시는 거, 에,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고자 한다는 그런 믿음에는 하나도 변함이 없어요. 그거는 우리 그리스도교의 믿음 고백의 내용이거든요. 바로 그런 하느님이시라는 거, 그 하느님을 우리가 믿고 있다는 거, 그거는 아, 변함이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주님이 바라시는 대로의 가장 좋은 몫이 그 사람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주어지는 대로, 되는 대로. 그러나 그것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 우리는 항상 그런 걸 통해서 하느님께 더 영광을 드리고 기쁘게 봉사하는, 이웃에게 봉사하자는 그런 목표가 분명히 있는 거니까 하느님이 누구신지, 어디 계신지, 어떻게 당신 사랑을 제가 좀 더 느낄 수 있는지, 이 마음의 어두움을, 이 어리석음을 떨칠 수 있도록, 나를 만들어 주신 분이 누구신지를 더 잘 알 수 있도록 저를 비추어 주십시오. 이런 그런 기도가 가장 저에게는 중요한 안건이고요. 오늘 하루도 제 뜻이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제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느님 당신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당신 뜻이 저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고, 그래서 제가 당신 뜻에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주님께서 저의 지혜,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저 제가 생각, 저의 생각이 예, 제가 원하는 대로만이 아니라 정말 무엇이 더 중요한지, 무엇이 더 주님이 뜻인지를 더 찾게 하고 그것을 아, 이렇게 실제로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달라고, 그렇게 계속 기도를 하면서 저도 모르게 제 자신이 아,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평소의 일과 속에서 더 많이 고민하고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당장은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시간이 지난 뒤에라도 돌아봤을 때, 아, 정말 하느님이 이래서 이런 길로 인도하시고 이렇게 하셨나 보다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이제 사회생활을 하시는, 또 일반의 가정에서 사시는 분들은 어, 더 현실적인 지향들이 있잖아요. 우선 가족이 있기 때문에 가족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실제로 무슨 사업을 한다든가 뭘 하다 보면 거기서 만나는 많은 어려움들도 있고, 또 건강상의 현실적인 어려움도 있고, 또 대인관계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사실 굉장히 어려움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기도 지향이에요. 아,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정말 예, 그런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고, 그런 어려움들을 통해서 오히려 더 하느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청하는 그런 모습을 하느님께서 얼마나 어여삐 보실까. 가족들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요한 것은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들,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 우리 한마음한몸 운동본부에서 국제협력을 통해 가지고 멀리 있는 지구촌의 어려운 사람들까지도 이렇게 함께 연대하고 도와주고 하는 그런 것처럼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로 내 마음이, 내 기도의 주제가 넓어지면 그만큼 더 하느님 바라시는 대로의 어떤 그, 아, 삶을 어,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아, 들어주시는 분이시니까 기도를 그냥 놔버리지 않고 어, 계속 하는 거. 그러면 그분은 반드시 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몫으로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것으로 주신다는 것, 아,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